난 명품백이 싫다. 우리 가족은 어렵게 자랐다. 그래서 근검절약이 몸에 배어있다. 우리 가족 중 한 명이 개천에서 용이 나서 성공했다. 우리 가문에서도 독보적일 것 같다. 그 가족은 베푸는 걸 좋아한다. 내게 명품백을 사준 적이 있는데 내가 거절해서 돌려보낸 적이 있다. 내가 자원봉사에 꽂혀 살던 시절이었는데 그걸 두고 갈 곳이 단 한 곳도 없었기 때문이다. 많이 욕을 먹었다. 외국에서 산 거라는데 고속도로를 몇 시간 달려가서 산 거라 했다. 그렇게 고생해서 산 거니 욕을만 했, 욕을 먹을 만했다. 난 과시하는 문화를 혐오한다. 그래서 결혼식도 시골에서 하객 없이 했다가 집안 어른들이 도둑 결혼했다고 난리치셔서 효도하느라 두 번 결혼을 했다. 식구들이, 친구들이 비싼 시계를 사준 적이 있는데 교회 헌금통에 넣어버렸다. 난 시계 자체를 안 찬다. 문방구에서 파는 반짝이는 반지나 목걸이는 가볍고 천 원이면 살 수 있어서 하고 다닌다. 반짝이는 걸 좋아해서인데 가벼운 게 좋고 잃어버려도 부담이 없어서 좋아한다. 어제 엄마네 집에 갔다가 비싼 목걸이를 선물로 받았다. 거절했더니 엄마께서 섭섭해하셔서 할 수 없이 받아왔다. 내가 실수로 두고 간 천 원짜리 반지를 보고 엄마가 속상해하셔서 사놓은 거였다. 너도 나이가 있으니 좋은 거 하고 다녀. 난 이런 비싼 건 부담되고 거추장스러워. 남들은 몇백만 원짜리도 하고 다니는데 몇십만 원짜리가 뭐가 부담돼? 그 돈 있으면 가난한 사람도 돕고 싶어. 얘는 어려서도 길에서 입던 옷을 벗어주고 오는 애야. 아이고 진짜 못 살아. 그게 예수님이 사신 삶이잖아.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거 아니야? 정도껏 해야지. 지 쓸 것은 하나도 없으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엄마가 사준 목걸이, 이전엔 비싼 가방도 억지로 받아왔다. 물질 만능주의를 싫어하는 나 같은 사람도 있다. 난 결혼할 때 남자의 경제력은 신경 쓰지 않았다. 하지만 빚내지 않은 집에서 굶지 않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내 소원은 아프지 않고 머리 누울 곳 있고 굶지 않고 의미 있게 사는 것이다. 난 살림이 시시하지 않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종일 집안일을 했다. 빨래를 두 번 했고 시장에 가서 장을 봐서 음식을 만들고 또 일주일 동안 먹을 야채를 다 썰어 냉동실에 얼려두었다. 그리고 남편이 좋아하는 빵집을 가기 위해 오천 보 이상 걸어가서 좋아하는 간식을 준비해두었다. 또 청소를 하느라 시간을 많이 썼고 그리고 양말에 빵꾸가 나서 꿰매고 나니 밤 열두 시가 넘었다. 이제서야 비로소 내 개인적 시간을 갖게 된 것이다. 나는 주말에는 항상 이런 식으로 집안일을 하느라 시간을 보내는 것 같다. 빨래도 침구류를 다 빨아야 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편이다.
사람이 외식을 안 하고 살 순 없지만 밖에 음식을 먹고 죽은 사람을 오늘도 뉴스에서 보았다. 살모넬라 균으로 인해서 사망한 것이었다. 계란을 넣은 계란빵이나 또한 김밥 등을 많이 팔고 있지만 볼 때마다 과연 그 사람들의 손은 깨끗이 씻고 저 음식들을 준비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어 도저히 먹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 손으로 만들어야 하는 음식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다. 내가 아는 지역 카페에서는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김밥을 먹고 식중독에 걸려서 그 김밥집이 소송에 걸려 있는 것을 보았다. 또 햄버거를 먹고 두드러기로 삼 일 동안 입원한 고등학생의 사연도 보았고 또한 어, 어떤 브랜드 햄버거를 먹고 거기에 있는 고기뼈를 잘못 씹어 이빨이 잘못된 사람의 경우도 보았다. 외부 음식들을 조심스럽게 만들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병폐들이 매일매일 생겨나고 있는 것 같다. 가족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집안일을 하는 것이다. 집은 깨끗하고 음식은 속이 편하고 건강한 음식으로 채워진다면 가족들은 이 안에서 위로와 힐링과 건강을 되찾아 다시 밖에 격전지로 나가 싸울 수 있게 될 것이다. 동료들이 주는 스트레스, 진상을 만나서 겪게 되는 애로사항, 상사가 누른 압박감 속에서 우리 가족들은 많은 상처와 스트레스를 받고 힘없이 지쳐서 집으로 돌아온다. 집에서 많은 것을 채워나갈 때 정서적으로, 육체적으로 또한 여러 부분에 있어서 힐링이 되어 정신적, 신체적으로 건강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집안일에 진심이고 너무나 애정있게 소중하게 이를 감당하고 있다. 그리고 뿌듯한 보람과 가치를 느끼고 있다. 저출산으로 한국은 망할 거라는 사람들에게 한국은 칠십 년 안에 산업화를 이룬 대단한 나라이다. 일제치하 육이오 등을 겪고 선진국 반열에 든 유례가 없는 나라이다. 아이엠에프 때도 나라가 망하는데 금을 들고 국민들이 나와서 나라를 살려냈다. 휴전국가가 이런 발전을 이뤄냈다는 것은 유례가 드문 일이다. 모든 문제는 정신력이 돼야 해결이 되는데 한국은 가장 교회가 많은 나라가 아닐까 싶은데 내가 시골 여행 갈 때마다 온 지역 교회를 다 가봤는데 그 신앙심들이 굉장히 깨끗했다. 한국은 희망적이다. 문제가 산처럼 되어 있어도 정신력이 된다면 다 해결된다. 미국 정치는 잘 모르지만 한국 정치도 발전한 유례를 보면 결코 부족하진 않다. 일단 깨어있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다. 부정부패한 정권을 탄핵으로 보내버린 국민들의 의식이 있다. 미국은 가장 수면제 종류가 많은 나라이다. 잠을 못 잔다는 건 정신력이 무너졌다는 의미로 생각되어진다. 잠을 못 자는 국민들의 미래가 나는 그다지 밝다고 생각되지는 않는다. 인생의 모든 문제는 사실 정신력 싸움이다. 그리고 세계 어느 나라에도 이젠 그다지 안전한 곳은 없다. 기후재난 때문이다. 한국에서 태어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미국에서 넌 영어도 못하는데 왜 미국에 있어? 라는 말을 듣기 시작할 때 선택에 대한 의구심이 들 것이다. 영국에 있는 내 친구는 아이의 네 명의 아버지가 다 다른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했고 십 년 넘게 살던 영국에서 인종차별을 당하는 게 너무 힘들어 인도네시아에 정착한 분도 봤다. 유럽의 가난과 물가는 요즘 장난이 아니다. 미국의 홈리스로 무너진 사람들이 주거지로 침입해 살해한 이야기는 뉴스에 계속 나오고 있다. 미국은 홈리스들을 포기했다. 오직 미국 교회들만이 돌봐줄 뿐이다. 가장 야비한 국가들 중 하나인 일본과 중국 사이에 이렇게 건재하고 있는 한국. 그 수많은 외침에도 버텨오고 핵을 가진 북한의 도발에 선진국을 잃은 한국이 무너질 거라 생각하진 않는다. 내가 경험한 미국과 한국. 미국은 성적으로 좀 위험하다고 생각했다. 길을 걸을 때에도 차에서 휘파람을 불어댔고 학교에서도 튜터가 성적인 유혹을 하고 학교 교수도 한국 여자랑 결혼하고 싶다고 계속 말했고 집에 녹음되어 있어 조별과제인 줄 알고 다운타운에 갔더니 늙은 교수가 혼자 앉아 있어서 강제 데이트를 한 적도 있다. 샌프란시스코에 갔을 때는 동성애 커플에 대한 충격과 지하철에서 여자애가 이상한 눈빛으로 계속 쳐다봐서 무서웠다. 미국은 여성이 살기 무섭다는 생각을 나는 했다. 한국은 위험하다고 느낀 적은 그에 비해 많진 않다. 나는 영어 강사라서 다양한 나라 외국인들과 이십 년 넘게 일했는데 외국 여자들이 말했다. 너흰 너무 안전해서 위기에 대한 본능적 센서가 없는 것 같다고. 우린 그런 게 매우 발달되어 있다고 그들은 말했다. Language 다닐 때 우리 반의 삼촌이 백인 여자를 사귀었는데 전 남친이 총을 가지고 쏴서 돌아가셨다는 말을 들었다. 미국이 일곱 시 이후에 암흑 세상인데 난 무서웠던 기억이 있고 지하철이나 길을 걸을 때 스몰 토크을 거는 남자들이 너무 많아서 좀 불편했다. 다른 걸 떠나 안전이 제일 중요한 문제라고 나는 생각된다. 그리고 교민사회가 굉장히 좁고 서로에 대한 존중보다 이용하려는 게 많아서 한국인들을 피해 살고 싶었다. 내가 알바하던 식당에 와서 재떨이 가려고, 가져오라고 했던 한국 교민이 생각난다. 서로 아는 사이인데도 그렇게 행동해서 충격이었다. 미국에 있을 때 한국 향수병이 좀 심해서 한국에 있을 때보다 한국 드라마를 더 많이 봤던 기억이 난다. 사람은 늙으면 고향으로 머리를 둔다는 말처럼 젊었을 때와 다른 사무치는 그리움이 있을 거라 생각한다. 나는 국제 커플을 많이 봤는데 그들이 싸울 땐 각자 모국어로 소리친다고 하더라. 가장 기본적 언어의 일치가 안 된다는 건 굉장한 불리한 점이라는 생각이 든다. 내 친구는 대만에서 몇십 년 살았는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 아무리 언어가 능통해도 네이티브들 사이에서 항상 소외감을 느껴 이방이라는 마음을 떨칠 수 없었다고 한다. 한국의 눈부신 점은 정이다. 겨울에 한 취객이 쓰러져 있어서 남편이 경찰에 신고한 후 삼십 분은 그 추위에 자리 지켰다. 그가 동사할까봐 경찰이 오길 기다린 거다.
나도 굉장히 아플 때 일일구에 신고를 했는데 오 분 만에 새벽 세 시에 오더라고. 이게 내 조국인 게 나는 감사했다. 작년에 사고를 당했고 병이 발견돼서 죽을 뻔한 위기 상황에 극적으로 수술해서 살았는데 모든 수술 과정이 굉장히 훌륭했고 중환자실에 근무하는 의료진의 모습에 감동받았고 눈부시게 아름다웠다. 아마 다른 나라였음 죽었을 거라 생각한다. 대수술이라 전신마취를 했는데 그때 했던 마취 전문의의 말이 또렷이 기억에 난다. 너무 무서우시겠지만 잠깐 자고 일어나면 다 끝나고 있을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의 천사 같은 미소에 눈물을 흘렸다. 여러 단점도 있겠지만 한국의 눈부신 부분이 너무나 많기에 종이가 부족할 정도이다. 그래서 나는 한국에서 영원히 살 것이다.